아, 오늘 신나게 한번 풀어보세요. 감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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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하세요.
오시느냐 고생 많았습니다.
아, 고생은 뭐, 고생은 뭐.
자, 들어가세요.
아, 아니, 일단 우리 한번 한번 나와보자.
안에 술잔 차려놨어요. 들어가시죠. 자, 이제 들어가시죠.
아니, 아니, 아, 이건 좀, 이건 아니지.
들어오세요. 오세요.
이건 아니지.
오세요. 오세요.
이제
자, 술잔 하나 주세요. 자, 이쪽으로 앉으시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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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앉으세요. 자, 술 한잔. <laughs> 이거 드시고.
맛있구만.
자, 안주도, 안주도, 아, 아, 맛있죠?
어, 너무 맛있는데.
자, 맛있게 드세요.
아, 근데 뭔 술이 이렇게 맛있어?
삼십 년 된 술이에요.
아이고, 이게 아니, 엄청 이게 이 전통적으로 술 마시는 게 좋은 덩어리구만.
친구들이 다 미인가 봐.
어? 함 가져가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어, 어,
아, 들어가시죠.
아, 안 되지, 안 되지. 어.
지금부터서 신랑 최정인 군과 신부 박명숙 양의 전통 혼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행전안내 신랑 출. 이 예식은 신랑이 신부의 집에 가서 결혼을 허락받기 위해서 기러기를 드리는 의식입니다. 기러기는 정절을 상징하며 한번 짝을 지으면 평생 동안 짝의 연분을 지키고 다른 짝을 돌아보지 않는다고 하여 백년해로의 징표로서 신랑이 신부 어머니께 드리게 됩니다. 그런데 신랑은 전원상에 두 번 차를 합니다. 신부 출.
신랑과 신부는 전환상 앞으로 나와서 마주보고 섭니다. 신부가 두 번 절하고 신랑이 한 번 답례의 절을 합니다.
누가
네, 엉켰네.
누가 누가 이거 있어? 누가 누가 만든 거라고? 지금 안 찍었죠? 방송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오늘 긴장을 해서 원래 지금 엉켜버렸어요. 이게 한 번 신랑이, 신부가 두 번 절하고 신랑이 한 번 절을 하는 것은 그 서로에 대한 것을 허락을 하는 것입니다.
수
신랑 신부는 제 자리에 돌아와셨습니다.
그래서
다음은 교배례를 하겠습니다. 교배례는 예, 상대방에게 절을 하여 방금 이게 교배례까지 제가 가버리네. 이게 지금 엉키니까. 예, 교배례 수모님들 앞으로 나와서 대합물에 준비하겠습니다. 예, 예. 성스러운 혼례에 임하면서 몸과 마음을 정결히 한다는 의미로 손을 청수하겠습니다. 큰 절로 결혼을 서약하는데 신부가 두 번 절하고 신랑이 답례 절을 한 번 합니다.
네, 두 번째. 신랑이 답례 기도를 한번 합니다. 신랑이 읍을 하고 신랑과 신부는 각각 꿇어앉습니다. 뱅 합근례, 다음은 합근례를 하겠습니다. 숙모님들은 술잔에 술을 따라서 신랑과 신부는 술잔을 들어 하늘 높이 올려서 하늘에 고하고 술을 한 잔 마십니다. 음. 숙모님들은 술잔을 받아서 다음은 숙모님들이 청실, 홍실을 엮어서 소나무하고 대나무에 올립니다. 다음은 표주박에 술을 따라서 신랑과 신부에게 전합니다. 표주박에 술을 따라서 신랑과 신부에게.
술을 한 모금씩 마시고 남은 술은 수모님들이 교차해서 표주박을 교차해서 마십니다. 술을 들어 영원한 사랑을 맹세하고 표주박을 가지고 수모님께서 퍼포먼스를 합쳐서 올리겠습니다. 원래 하나였던 표주박이 나뉘었다가 다시 하나가 되는 서로에 대한 허락을 의미합니다. 영원한 사랑을 약속하고 짝이 이 세상에 하나밖에 없다는 완전한 하나를 의미합니다. 표주박은. 술잔은 인연을 맺음을 의미하고 표주박은 화합을 의미합니다. 신랑과 신부는 자리에 일어나서 양가 친척 어른과 일가 친척 하객들에게 큰 절을 합니다. 수모님들은 방석을 깔아주시고 정면을 향해서 큰 절을 하시면 됩니다. 하객 여러분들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성혼례 이로써 세제 경자년 십이월 이십육일 토요일 송구영신 호시절 옛것이 가고 새것을 맞이하였으니 좋은 시절이라. 오늘 두 사람들의 성혼에 필하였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퍼포먼스가 있습니다. 신랑이 신부를 업고 혼례장을 한 바퀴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 퍼포먼스는 큰 집에 살며 많은 재물을 모아서 행복하게 살라는 뜻입니다.
다음은 신랑 신부가 대추와 밤을 물고 하는 퍼포먼스를 하겠습니다. 네. 이 퍼포먼스는 아름답고 행복한 가정이 되어서 신혼초에 살림의 주도권을 뺏어오는 그런 퍼포먼스가, 재미있는 퍼포먼스가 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음 퍼포먼스는 에, 밤과 대추를 던져주는 퍼포먼스를 하겠습니다. 우리 명장님 계십니까? 예. 예, 나오실 겁니다. 아들, 딸 많이 낳고 행복하게 살라고 밤과 대추를 던져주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하세요. 다음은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